손흥민은 단지 아시아에서 가장 큰 스타 중 한 명이 아니다. 그는 세계 최고 스타 중 한 명이다. 영국 대중지 더선은 8일 알자심 아시안컵 조직위원장의 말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알자심 위원장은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등 올 시즌 유럽 리그에서 좋은 시즌을 보낸 선수들이 AFC 토너먼트의 수준을 완벽하게 높여줄 것이라며 수십 년간 아시아팀과 유럽팀 사이에는 큰 격차가 있었다. 최근 몇 년간 세계 축구와 아시아 축구의 간격은 빠르게 줄어들었다. 아시아 팀들이 얼마나 강한지를 알 수 있는 역대 최고 아시안컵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지난 월드컵에 이어 아시안컵까지 유치한 카타르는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등과 같은 한국 선수들로 인해서 아시안컵의 위상이 크게 높아졌음을 자랑하며 한국팀을 크게 반겼습니다. 또한 영국 언론과 전문가들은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공격수 손흥민이 참여하는 아시안컵에 큰 관심을 보이며 연일 보도하고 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이번 아시안컵을 홍보하려는 카타르에게는 보물 같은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카타르가 더욱더 크게 반긴 대표팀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 대표팀입니다. 지난 7일 현지 매체 알카스 TV 스포츠는 카타르 도하에 도착하는 중국 대표팀의 영상을 보도했습니다. 중국 축구의 간판 스타 우레이는 자신의 SNS에 현지 중국 및 카타르 중국 팬들이 그들을 환영하기 위해 환호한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우레이는 축구는 어디에서나 인기가 많다며 자신을 환대해준 현지 팬들의 반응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러자 중국 팬들은 축구가 인기 있는데 넌 인기가 없을 뿐이야. 내기 우레이는 골을 넣지 못한다. 당신은 당신을 환영하는 사람에게 떳떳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중국 축구 팬들은 환영하는 분위기 속에서 이상한 느낌을 감지했습니다. 중국은 최근 평가전에서 오만에게 0대2로 패하고 홍콩에게도 1대2로 패하는 굴욕을 당했습니다. 평가전 총 4경기 중에서 2경기를 이겼는데 승리한 첫 번째 팀은 UAE 3부 리그 8위를 기록한 팀이었고 가장 마지막 경기를 한 UAE 걸프 히어로즈는 UAE 2부 리그 17개 팀 중에서 11위를 한 약팀이었습니다. 중국 대표팀은 UAE 걸프 히어로즈를 만나서 6대2로 이기며 대승을 거뒀다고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약팀에게도 페널티킥 2개를 내주면서 두 골이나 내주었다며 중국 팬들은 분노했습니다. 그러기에 지금 카타르 현지에서는 중국팀을 반기는 이유는 조별예선 같은 조에 속한 카타르가 승점을 주는 선물처럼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팬들은 중국 대표팀을 환영하는 카타르 등 현지 반응에 마스코트라는 말을 썼는데 이것은 승리를 가져다주는 팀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쉽게 이길 수 있는 팀으로 상대팀을 조롱하는 투의 말이었습니다. 즈보닷컴에서 중국 팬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점수를 주는 소년이 오면 누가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나라에서는 중국팀이 최고의 마스코트다. 마스코트 해삼이 왔어요. 가장 먼저 가고 가장 먼저 돌아오세요.
마스코트 포인트를 주는 소년을 환영합니다. 개막전 삶과 죽음의 전쟁, 명예 전투가 다가온다. 안전하게 여행하고 돌아와라. 새 게임을 마치고 새해를 맞이하여 일찍 집에 가세요. 일찍 갔다가 일찍 돌아오세요. 올해 설날은 늦어서 설날 물건을 살 시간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지금 중국 팬들은 카타르에서 자국팀이 큰 환영을 받는 것이 점수를 주는 팀이었다고 좋아하는 게 아니냐며 자조 섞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카타르 아시안컵에 오는 한국과 극단적으로 대비된다고 했습니다. 이번 아시안컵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릴 가장 강력한 국가는 한국과 일본을 꼽고 있는데 지금 유럽에서는 아시안컵 차출로 인해 공백이 생기면서 일본 선수에 대한 기사는 별로 없지만 한국 선수의 공백에 대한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주장 손흥민이 빠진 첫 경기인 FA컵 번리전에서 1대0으로 겨우 진땀승을 거뒀습니다. 수비수 페드로 포로가 한 골을 넣어 이겼지만 손흥민의 부재가 얼마나 큰지를 느낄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현재 리그 강등권인 번리를 만난 토트넘은 히샬리송, 브레넌 존슨, 쿨루셉스키를 내세워 16개의 슛을 시도했지만 한 골도 넣지 못했습니다. 영국 언론 이브닝 스탠다드는 6일 토트넘 핫스퍼에서 손흥민의 비중이 얼마나 컸는지 실감하며 공격진 개선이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글로벌 스포츠 매체 ESPN의 축구 프로그램 ESPN FC에 출연한 리버풀 전 수비수 스티브 니콜은 토트넘의 문제는 마무리할 선수가 없다는 것이다. 손흥민이 빠지니 골을 넣어줄 선수가 없는 것 아닌가. 손흥민이 해낼 수 없을 때 누가 대신 해줄 것인가 라는 의문을 던진 뒤 일단 히샬리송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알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전 애스턴빌라 공격수 아그본나오는 번리전을 보고서 답답한 나머지 내가 시간을 낭비하고 있구나. 차라리 넷플릭스 새로운 시리즈를 볼걸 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TV를 껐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히샬리송은 브라질 출신이 아니었다면 지금쯤 잉글랜드 4부 리그에서 뛰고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충격적인 발언을 던졌습니다. 지금 토트넘은 손흥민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독일산 공격수 티모 베르너를 임대로 영입하려고 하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이적 시장에서도 비싼 돈을 들여서 해리케인 대체자 공격수 영입은 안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대신 센터백을 보강하고 손흥민이 돌아오면 다시 팀 공격의 핵심으로 기용하겠다는 말이었습니다. 손흥민뿐만 아니라 이번 대회에 참여하는 김민재는 지금 소속팀 바이에른 뮌헨뿐만 아니라 전 소속팀 나폴리에서도 그의 부재에 대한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나폴리는 지난 7일 열린 토리노전에서 0대3으로 대패하며 리그 9위가 되었습니다. 이번 토리노전까지 최근 8경기에서 2승 1무 5패를 기록했는데 무려 11실점을 허용했습니다. 철기둥 김민재가 버틸 때 리그 최고 실점으로 1위를 달릴 때가 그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손흥민, 김민재 등 한국 선수들은 이제 유럽 빅리그에서 이렇게 간절히 원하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지난 이라크전에서 한 골차 승리를 거뒀지만 이강인이 퇴장을 당하고 후반에 기용된 핵심 공격진이 골을 넣지 못하면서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같은 조에 이라크가 있기에 이날 한국의 경기를 유심히 지켜보았는데 국내와는 다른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너무 강하다. 한국 대표는 확실히 우승 후보. 일본도 그렇지만 한국도 최고죠. 일본 라이벌은 틀림없이 한국입니다. 신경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풀로 봤는데 두 팀 다 전력을 다하지 않은 수수한 경기였어요. 굉장히 능력이 의심스러운 심판이 주심을 맡았는데 VAR이 있었다면 한국에게 두 개의 페널티킥이 주어졌을 거예요. 이강인은 5분 일방적으로 얽혀서 두 번째 옐로우 카드를 받고 퇴장. 이번 대회도 중동의 이상한 피리는 건재하고 일본도 경계해야 합니다. 황희찬과 손흥민 둘이서 프리미어리그에서 22점을 찍고 있으니 이대로 이기고 가면 일본의 위협이 될 건 틀림없다. 리버풀에는 아플지도 모르지만 프리미어리그를 아는 엔도가 있는 것은 크다. 손흥민이 득점하면 케인 덕분이라고 한다. 황희찬이 골을 넣으면 주위 선수들 덕분이라고 한다. 그러면 손흥민이나 황희찬 외 다른 팀원들은 똑같이 점수를 내지 못하는 거냐? 도움도 많지 않은 미토마에게 어째서 손흥민보다 마크가 더 붙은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냐? 우선 그 근본적인 생각부터 글러먹은 야후 댓글러들이 많아서 바보 취급 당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아시안컵에서 한국팀은 확실히 전세계 주목을 받게 만드는 팀으로 중국에서는 한국팀을 동경하고 일본에서는 극도로 경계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전 감독 팀 셔우드는 스카이스포츠에 나와 베스트 11을 선정하면서 손흥민은 당연히 들어가야 해.
You can't remember. <laughs> Sonny, I think Sonny's in there. Yeah. I think he has to be.
득점력만 봐도 의심의 여지가 없지.
The goals he scored this season, I think he's without question.
세상 어느 팀에도 들어갈 수 있는 선수야 라고 말했습니다.
He gets in anyone's team.
그러면서 손흥민 팀을 맡은 감독은 이렇게 코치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Anyone in the world, he gets in their team.
담배나 빨면서 쉬면 됨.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